여기 나와 있는 대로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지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살리라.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 사도가 세운 교회입니다. 바울이 전도팀을 꾸려서 전도 여행을 하는 중에 복음이, 말씀이 힘있게 증거될 때 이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오래지 못하여 바울이 박해를 인하여 떠나게 되었는데, 바울 사도가 얼마 있지 못한 이 교회를 늘 이렇게 생각하다가 이제 참다 못하여 이 교회가 과연 잘 있는가 참다 못하여 디모데를 이 교회에 보내며 디모데야 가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심방하고 오너라 하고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모데가 이 교회를 직접 가서 둘러보니까, 이 사람들을 만나고 보니까, 데살로니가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만나보니까 바울 사도가 가르친 그 가르침 위에 잘 서 있었음을 눈으로 직접 보고 대화하면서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울에게 와서 바울 사도님, 우리 데살로니가에 있는 성도님들은 사도님께서 가르쳤을 때 그때와 마찬가지로 여전히 믿음의 수고, 사랑의 소망의 인내를 잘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보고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그 말을 듣고 굉장히 크게 위로를 받았습니다. 이때 당시 바울 사도가 당한 고난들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은 정말 여러 가지 고난들을 많이 당하는데, 고린도 후서 1장에 보면은 우리가 살 소망까지 끊어졌었다라고 할 정도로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런 이 육신적으로 더 이상 그 무엇도 우리를 살게 할 수 있는 수단이 없었음을 그렇게 고백하게 만드는, 완전히 두 손 두 발 다 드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렀었는데, 이러한 소식들로 통하여 이런 그 자신들이 뿌렸던 복음의 이 씨앗들이 열매를 맺고 있다는 소식을 들을 때마다 바울 사도가 거기서 힘을 얻고 또 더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확신 있게 나아갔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교회들의 굳게 서 있다는 소식들이 바울 사도에게는 자랑이고 또한 기쁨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제 여러 군데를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우리 3장 1절을 보면은 참다 못하여 라고 했는데, 제가 볼 때 여기 참다 못하여는 이제 사람들의 핍박과 박해였던 것 같습니다. 참 끈질기게 바울 사도를 쫓아다니면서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그런 사람들의 이런 박해들을 또 반대들을 참다 못하여 이렇게 떠나거나 혹은 머물거나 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여기 보면은 그 2절에 디모데를 이렇게 보냈을 때 그 교회를 잘 알아보게 그리고 굳건히 하게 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바울 사도는 박해를 혹은 반대를 인하여 떠나고 떠나고 떠나는 동안에 이제 디모데 뭐 다른 사람들 이렇게 디도 이렇게 막 보내서 자기가 머물렀던 교회에 심방을 보내는 그런 모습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왜 보내었느냐 할 때 그 교회를 굳건하게 하고 믿음에 대하여 위로하게 하려고 했던 겁니다. 바울 사도가 당했던 그런 박해들, 고난들을 이제 이 사람들도 비슷하게 혹은 똑같이 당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이제 이 사람들에게도 없던 고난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고난이 굉장히 극심한 그러한 고난입니다. 가만히 사는 것도 그 삶의 무게를 지탱하는 것도 버거워 죽겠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그 사회에서 추방당하거나 혹은 정말 육체적으로 이 공격을 당한다거나 혹은 자신을 사랑하는 가족들이 협박을 받거나 위협을 당하는 그러한 일들, 또 경제적인 이 박해들, 이런 것들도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그 고난을 견디지 못하고 나 이제 오늘부터 예수 끝 이렇게 해버리지 않을까? 그러면 바울 사도가 그동안에 오직 복음 안에 사십시오, 오직 믿음 안에 사십시오 하면서 가르쳤던 그 수고가 헛되게 될까봐, 헛수고한 게 될까봐 늘 노심초사하면서 그 교회들을 생각하면서 이제 사람들을 보내어서 믿음의 굳건히, 본인이 못 가니까 다른 사람 보내서 믿음의 굳건히 서십시오라고 이렇게 권면하였던 것 같습니다. 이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고 이렇게 사람들을 보내었고 또 편지도 썼습니다. 근데 여기에 그 더 잘못된, 더 나쁜 그런 위험 요소가 있다면 이제 그 5절에 보면은 혹 시험하는 자가라고 이렇게 나오는데요. 미혹하는 자들입니다. 어떤 이들은 부활이 지나갔다. 야, 뭔 소리야? 예수님께서 이미 부활하셨어. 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속이거나 혹은 당파 지어가지고 네 편 내 편 이런 식으로 지어서 우리 편 아닌 사람들은 다 나쁜 놈들, 다 교회 다 나가 이런 식으로 쫓아내고서 교회를 막 분란을 일으키거나 또 아니면은 예수님께서는 몸으로 오지 않으셨다. 혹은 예수님께서는 처녀의 몸에서 태어난 게 아니다. 아, 예수님 이 부활 재림은 없다. 이런 식으로 혹은 영으로 이미 재림하셨다 이러면서 사람들을 속여가지고 믿음에서 떠나게 하는 그러한 사람들의 말들, 이런 유혹하는 사람들, 여기는 시험한다고 되어 있지만 유혹하는, 미혹하는 이러한 나쁜 사람들 때문에 바울 사도가 더 노심초사하고 더 괴롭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를 보내서 그런 이 믿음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는 일을 시킨 것입니다. 그런데 6절에 보면은 이제 디모데가 좋은 소식을 바울 사도에게 가져옵니다. 너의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에 보면은 믿음의 역사, 그리고 사랑의 수고, 또 소망의 인내, 굉장히 우리가 유명하게 알고 있는 이 세 가지 그 참교회의 모습을, 또 좋은 이 믿음의 모습을 바울 사도가 보고를 듣습니다. 얼마나 믿음으로 열심히 애쓰고 수고하는지, 또 사랑으로 수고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소망함으로 그러한 박해, 곧 바울 사도가 당하는 그러한 박해들도 같이 잘 참아내는지 그것을 바울 사도에게 이제 보고합니다. 여기 보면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좋게 생각하여, 그래서 보고 싶어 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바울 사도가 떠나고 난 다음에요, 어떤 교회들, 특히 이제 고린도 교회 같은 경우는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 라고 이렇게 바울에 대하여 모함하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그럼 이제 처음에는 뭔 소리야 이러다가도 듣다 보면 듣다 보면 그런가? 바울이 좋은 사람이 아니었나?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속여가면서 이 교역자와 성도 간의 사이를 이간질하는 그런 이 나쁜 사람들도 등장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여전히 바울이 떠나간 이후에도 바울 사도를 잘 생각, 좋게 생각하고 자주 생각하고 또 무엇보다 간절하게 다시 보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바울 사도를 좋게 선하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그 보고가 바울에게 큰 위로를 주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7절에 보면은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말씀을 가르치는 자에게 있어서 가장 큰 기쁨과 가장 큰 위로라 한다면 그에게서 말씀을 받은 사람들, 배운 사람들이 그 말씀 위에 굳게 서 있고 그와 같이 믿음으로 잘 살아가고 있다 하는 이 소식을 듣는 것, 혹은 그것을 눈으로 직접 보는 것. 제가 이번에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중고등부 설교할 때 막 열변을 토하면서 너네들 집에 가서 꼭 부모님들 안아드려라 이랬더니 우리 한 학생이 엄마를 2번이나 안아줬다고 이렇게 자랑을 합니다. 얼마나 뿌듯한지 몰라요. 제가 어제 그 소식을 듣고 굉장히 밤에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러한 굉장히 극심한 이 강이나 또 동족, 또 이방인, 또 강도, 또 광야, 들, 바다의 위험, 이러한 위험들 속에서 잠도 못 자고 굶주리고 춥고 막 추위에 떨는 그런 고난 속에서도 그 소식 하나가 그 모든 이 생명을 포기하게 만드는 고난 속에서도 위로를 주는 아주 큰 위로, 좋은 소식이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런 소식이 저 멀리 미국에 계신 우리 목사님께 가 닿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은 우리 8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이렇게 미국에 계신 우리 목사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통하여 살맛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지금 여기 남아있는 우리들이 여전히 목사님이 계실 때와 마찬가지로 또 안 계실 때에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 안에 굳게 선다면, 그러면 저 미국에 계신 우리 목사님께서 이제는 시대도 너무 좋아요. 카톡 한 방이면은 소식이 바로 갑니다. 그러면은 실시간으로 우리 목사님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위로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목자가 없을 때 이 우리 안에 이리가 들어와가지고 양들을 물어뜯고 할킨다면 얼마나 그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그런데 마귀는 분명히 우는 사자같이 도로 다닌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굳게 서 있지 않으면, 흐물흐물하게 흐리멍텅하게 있으면 그러면 그 틈을 타서 이제 공격해 들어옵니다. 옳지 않은 것들, 또 잘못된 것들에 대하여 사람들에게 떠벌리고 그 입을 막지 않고 오히려 크게 벌리면서 사람들을 파멸로 이끄는 허망한 말들, 헛된 말들, 무익한 말들, 오히려 손해주는 말들로 교회를 어지럽히는 그런 유혹거리들이 우리 사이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때 누가 붙잡지 않아도 우리 스스로 굳게 서 있으면, 그러면 우리 목사님이 살맛나게 됩니다. 영생을 맛보시게 될 겁니다. 그러니 지금 여기 남아있는 우리들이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그래서 어떻게 목사님의 사역을 멀리서 도울 수 있는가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먼저 굳게 서는 것, 이 자리를 지키는 것. 아, 목사님 없으니까 주일 예배 하루 좀 빠져야지. 아, 목사님 설교 안 하시니까 수요일날 예배 하루 좀 또 빠져, 이틀 또 빠져야지. 아, 새벽에도 또 자리, 괜찮아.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그 자리를 박차고 또 떠나는 것, 이거 참 마음 아픈 일입니다. 계시지 않더라도 계신 것처럼 또 간절히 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또 간절히 다시 만나게 될 날을 기대하고 고대하는 그런 자세, 그런 마음가짐. 목사님, 우리가 여전히 이 교회 예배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우리가 봉사의 직무를 지켰습니다. 목사님께서 출타 중이셔도 우리는 주일에 그 어떠한 봉사에도 지장이 없이 잘 마무리하였습니다. 감당하였습니다. 이런 보고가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굳게 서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목사님께서 소식을 들을 때 힘들다가도 다시 힘을 낼 수 있는 원동력과 또 그곳에서 여러 설교하실 때 우리 교회가 생각나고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 또 소망의 인내가 그 교회에 또 선포되어지면서 자랑이 그냥 막 절로 나오게 되는 그런 교회가 우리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세우신 우리 최일근 담임 목사님께서는 이 바다를 건너서 혹 강의 위험, 또 강도의 위험, 동족이나 이방인, 또 성읍과 광야와 바다의 위험에 있을지도 모르고 또 잠들지 못할 수도 있고 또 혹시 굶주릴 수도 있는 그런 고난과 환난 속에서 우리 교회를 생각하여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고 또 우리 교회가 여전히 주님 안에서 굳게 서 있다는 소식을 들음으로 그곳에서 힘을 내어서 더욱 주님 안에서 자랑할 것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오늘 이 자리에 우리를 굳게 세우시고 또 앞으로 있을 모든 봉사의 직무와 또 모든 이 교회의 행사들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 성도들이 스스로 굳세게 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